내 질문은 뭐였냐면 요 지수방정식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질 때 요 t에 관한 2차 방정식은 어떠한 실근을 갖느냐라고 물어봤어요. 얘가 무슨 실근을 가져야 돼? 얘가 양수라니까?
양수.
그러니까 뭐라고 얘기해줘야 돼? 얘가 양수인 두 실근을 가져야 된다고. 서로 다른 두 실근. 어? 그럼 이거를 수학적 표현으로 어떻게 낼래? 문제집에서 어떻게 써? 서로 다른 두 양의 실근을 가질 조건을 이용하라는 거야. 알겠어? 얘가 서로 다른 두 양의 실근을 갖는다라는 걸 이해해야 된다고. 이걸 이해 못하면 큰일인데? 판별 있으면은 a제곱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0보다 커야 되지. 두 근의 합이 2a였는데 요게 0보다 크다고 했고요. 세 번째는 두 근의 곱. 이 두 근의 곱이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a 더하기 6인데 얘도 0보다 커야 돼요. 얘네들을 동시에 만족하는 걸 모두 다 찾아줘야 되거든요. 네, 요게 답이겠네요.